주행거리도 삼만밖에 안 되네. 내가 살게.
부장님이 오천만 원에 사신대.
오천만 원? 새 차도 그렇게 안 하는데 그 돈 주고 사신대?
부장은 차를 둘러보더니
오늘 바로 오천 보낼게. 사고 이력은 없었던 거 확실하지?
걱정 마세요. 제가 속인 거면 두 배로 배상할게요.
너 작년에 사고 났었잖아. 승진 심사 기간인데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니야?
걱정은 거기까지. 나도 그렇게 바보는 아니야.
며칠 후 예상은 빗나가질 않고
김대리 너 눈 있으면 똑바로 보라고. 사고 덩어리 차를 나한테 팔아!
전 진짜 몰랐어요. 와이프가 몰다 그런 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?
시끄럽고 약속대로 일억 돌려줘.
돌려드리고 싶어도 아파트 계약금으로 다 썼어요.
뭐라고? 너 사기죄로 고소할 거야.
승진이고 뭐고 부장님한테 사기를 친 거면 회사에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?
그럼 박 대리님이 자동으로 과장님 되는 거 아니에요? 김 대리님은 작년에 실적도 거의 없었는데 후보가 된 것도 이상했어요.
대체 승진 앞두고 이런 일을 왜 벌인 거야? 그렇게 돈이 급했나?
며칠 후 고소를 당한 것 치곤 밥이 잘 넘어가는 김대리.
조정위원회입니다. 고소인이 피해액 오천만 원에 위자료 삼천만 원이면 합의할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. 합의하시겠어요?
좋아요. 합의할게요.
너 돈도 없다면서 합의금을 삼천만 원이나 낸다고? 알고 그런 것도 아닌데 부장님한테 잘 얘기해보면 고소 취하해 주실 텐데.
네가 내 깊은 뜻을 알 리가 없지? 라는 듯 웃음을 짓는 김대리.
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야.
두 사람 일인데 당신이 뭐하러 신경 써? 당신 일만 생각해. 이번에 영업과장 되면 소고기 사줄게. 이제 슬슬 당신 운도 트이나 봐. 고기 탄다. 딴 생각 말고 고기에 집중해 여보.
드디어 인사 발표 날 아침.
대리님, 영업팀 과장 인사 발표 났던데 보셨어요?
팀원들한테 직접 듣고 싶어서 일부러 안 봤는데 나 오늘부터 박 과장 된 거야?
그게 김 대리님이 승진하셨어요.
이대로 물러설 수 없는 박 대리 부장실을 찾아갔더니
부장님, 제가 최근 삼 년간 김 대리보다 실적이 두 배였어요. 제가 왜 떨어진 거죠?
과장님, 차량 금액이랑 위자료 입금해드렸습니다. 전 그만 가볼게요.
잠시만, 고소당한 사람이 웃고 다닐 때부터 이상하다 했어. 위자료 삼천만 원, 승진 청탁금이잖아. 대놓고 못 주니까 사고난 차를 파는 척하면서 속인 거 모를 줄 알아?
소설 쓰고 있네. 우린 정식 매매 계약서를 썼고 법원에서도 합의를 본 거야. 승진에 미끄러졌다고 날 이렇게 모함해? 더 볼일 없으면 먼저 갈게.
김대리, 갈 거면 책상 정리하고 가.
회장님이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?
며칠 전 박 대리가 회장님을 찾아갔었는데
박 대리가 작년에 실적도 일 등이고 사내 평판도 좋던데 무슨 걱정을 하는 거야?
실은 회장님, 회사 차원에서 확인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서요. 김 대리가 장 부장님한테 본인 차를 팔았는데 위자료로 삼천만 원을 더 드렸어요. 계약서와 합의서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해요.
저는 김대리가 하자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. 그렇게 하면 걸릴 게 없이 누이 좋고 매부 좋다면서요.
부장님, 왜 말씀을 바꾸시는 거예요? 부장님이 제안하셨잖아요.
회사를 얼마나 우습게 알면 서류 하나 떼보면 들킬 거짓말을 하는 거야? 소유권 이전 접수조차 안 된 거 모를 줄 알아? 둘 다 내일부터 우리 회사 얼씬도 하지 마세요. 영업팀 부장 자리가 공석인데 박 대리가 맡아줄 수 있겠어?
그럼요.
초고속 승진이네요. 아싸 소고기.